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진실된 마음으로 즐겁게 사냥해라. 증명해라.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훌륭하구나. 널 응원하마.
방어도 높은 애들의 묘미가 빨리 깨는 거에 있는데 이래가 좀 빨리 깰 수 없는데. 주문 8회? 주문 8회라. 아, 혹은 6마리? 담턴에 깰 수 있겠다 이거. 상점이 좀 그지 같긴 한데.
뒤틀린 황천행이라고요. 우천행이 아니라.
나는 네 힘을 믿는다. 지금은 결의를 다질 때다.
그냥 빨리 깨죠.
네 가치를 증명해라.
어머나 세상에.
널 응원하마. 샛별이 빛난다.
아, 집결이 없어요, 집결이.
저 찬란한 빛이 보이느냐?
네, 괜찮을 듯.
네 가치를 증명해라.
쓸어버려.
근데 이거 비기네? 야, 진짜 알 같지도 않은.
전투는 영원히
그 사성 악마 이거 복사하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Oh my god. 이거지.
쓸모가 있을 것이다.
악마로 우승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뭐가 우승하지? 가멧? 아, 뭐, 용족. 잘 큰 용족은 못 비비긴 하겠고 모르겠다. 일단 해봐. 아니면 영능빨로 뭐 어떻게 해보면 되지 않을까?
아직 만회할 기회는 있다.
아, 근데 효율이 또 안 좋은 게 천보가 있으면 얘가 또 버프를 못 먹어요. 그게 또 좀 아쉽네. 원래 좀 더 컸어야 했는데.
잘 싸웠다, 필멸자.
어쩔 수 없네.
웅대한 꿈을 품고 있구나. 저 찬란한 빛이 보이느냐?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잠깐만. 다음 턴에 먹어.
몽환 숲을 위해서 싸워라.
어이. 지네. 야, 얘 지금 깼는데 이거를, 아이고, 이러면 좀 미안합니다, 내가.
자신을 증명했구나.
극성 슈슉 로봇?
다른 덱으로 전환할 가능성은 글쎄요. 조금 모르긴 해.
잃어버린 도시라더니 찾아버렸네.
자, 여기 보상이다.
야, 슈죽 다시 내놔. 아, 근데 기계 가는 애가 없어가지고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 얘도 있겠다. 먹어볼게요, 그래도.
사냥 실력이 훌륭하구나.
지네. 죽인 애들이 먹을 게 없음. 야, 저 후크텔 저거 가져와라.
잘 싸웠다, 필멸자.
그렇지. 20짜리 일찍 못 땄으니.
네 군대에서 단연 돋보이는구나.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자, 여기 보상이다.
Good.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잃어버린 도시라더니 찾아버렸네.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
실화냐? 시가다 나이. 혼합. 쟤한테 쓸게, 이거는. 그냥 써.
네 성공에 경의를 표하지.
화음. 아, 이게 안 합치네. 이런 안 들어왔어, 지네, 그래도.
널 응원하마.
근데 이거는 손빼 비우기 잘했다, 그죠?
이때를 위해 최고의 하수인을 남겨놨지. 하나 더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뭐야, 왜 해적 나와? 아, 기계 소카.
하, 사랑의 멜로디.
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슈슈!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없어요.
도끼도 날카롭지만 엄니는 더 날카롭다.
하, 사랑의 멜로디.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네 가치를 증명해라.
야, 슈슉 있었니 너? 연아.
큰 공을
아니, 없어요, 그냥.
아, 이런 쓸모없는 놈.
세웠구나.
어허.
황금도 없네 심지어. 오케이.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
얘 때문에 해적이구나.
안녕, 안녕, 안녕.
우리가 누구인지 축복받은 하수인이다. 현명한 선택이구나.
오케이.
축복받은 하수인이다. 저 찬란한 빛이 보이느냐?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기모지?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짓고 또 짓고 재건하고 쌉니다.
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
싸요.
공격력으로 갈게요.
공의 경의를 표하지.
천보 하나 합체해봐. 천보.
줄까?
쉣. 이겼니? 얘도 뭐 가져올 게 없었는데 안 죽네요.
자신을 증명했구나.
왕 화합로봇.
현명한 선택이구나. 하나 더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네 군대에서 단연 돋보이는
지금 뭉탱이를 만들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어서 어쩔 수 없지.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이거 여기 화합로봇 또 안 합쳐지면 개 억까거든요. 칩시다 그냥. 화합로봇이래. 모듈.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연주하세요.
얘 빼고 넣기? 이것도 빈자리긴 해서. 근데 그냥 드론을 황금을 조지는 게 낫지 않나 싶은 게 저의 의견입니다. 그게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두 자리 남는데 뭐 그냥 보지 한번 뭐. 아니 안 볼래.
어?
얘도 황금 만들어야 돼.
네 성공의 경의를 표하지.
생각해보니까 꼭 합체하면 꼭 합체하자.
그만해야지, 임마.
4천이라고요?
뭐요?
죽을 확률 일단 없는데. 근데 이 정도 셀 줄 알았으면 뭉탱이를 만드는 게 맞았다.
아니면 뭐 뒤에 리로이 하나 넣거나 해야겠네요. 보호막 안 썼으면 뒤질 뻔했네. 야, 누구 독 있는 애 없었니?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환생 있는 애가 있네.
하나 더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오케이.
내겐 자격이 있다. 축복받은 하수인이다. 축복받은 하수인이다.
6렙 5. 아니야.
쓸모가 있을 것이다. 네 성공에 경의를 표하지.
근데 이것도 합체 많이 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야, 리로이 있다. 리로이 가져오자 이거. 아, 근데 옛날처럼 막 공격력이 많이 크진 않아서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거 뒤에 있는 것만 잡으면 될 것 같긴 함.
큰 공을 세웠구나.
리로이. 근데 저 녀석이 바보가 아닌 이상 자기도 대비를 했을 거란 말이지.
현명한 선택이구나. 네 군대에서 단연 돋보이는구나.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애매모호 하구만. 어, 쉣.
실망스럽게 그지없군.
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
네 성공에 경의를 표하지.
아. 아니 메커니즘 씨. 이렇게 된다고? 봤는데? 또 이상한 데 친다 저거. 어떡하냐 저거. 뭐가 19%야. 그래, 어쩔 수 없냐 이거는.